안녕하세요. 두뇌 발달 치매 예방 퀴즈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다양한 퀴즈를 풀며 두뇌 발달을 해봐요. 오늘 함께 해볼 퀴즈는 넌센스 맞추기입니다. 지금부터 읽어주는 내용을 듣고 정답을 유추해보세요. 총 열다섯 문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추가 웃으면 풋고추. 여름을 가장 시원하게 보내는 사람은 바람난 사람. 아이스크림이 갑자기 죽은 이유는 차가워서. 병균 중에서 가장 계급이 높은 병균은 대장균. 대머리의 머리와 얼굴의 한계는 세면할 때 비누칠하는 곳까지. 세계에서 굶는 사람이 가장 많은 나라는 헝가리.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자원봉사자. 왕과 헤어질 때 하는 인사는 바이킹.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십구만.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도형은 원통. 도둑이 훔친 돈은 슬그머니. 귀엽게 바람이 부는 지역은 분당. 학생들이 싫어하는 피자는 책 피자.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타당 타당. 가장 먼저 잠이 드는 사람은 이미자. 오늘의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이없는 웃음이었어도 피식하고 웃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다양한 퀴즈들을 풀어봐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